안녕하세요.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알테오젠이요. 지금 오전장에서 고점, 자, 47만 8천 원까지 찍고 나서 지금 아랫꼬리와 윗꼬리를 살짝씩 형성을 했는데, 자, 오늘 오전장 어땠어요? 지금 저점이죠. 46만 1,500원까지 밀렸다가, 자, 다시금 반등하면서 지금 아랫꼬리가 살짝 형성이 된 건데, 지금 47만 8천 원 부근이 자, 뭐예요? 단기 매물 저항대란 말이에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 매도 물량이 출회가 됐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어때요? 알테오젠 지금 아랫단에서 이 저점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지금 지지력까지도 확인을 중인데, 자, 전형적인 지금 구간, 자, 알테오젠 뭔가요? 이 조정 속에서 매수 유입형 음봉이 출현된 구간이다라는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 이동평균선 흐름도 좀 보시면, 자, 11선 어때요? 자, 지금 이때부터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지금 현재가 부근에 근접을 해 있죠. 단기 이 지지선 역할 확실하게 해주고 있고요. 지금 볼린저 밴드 중심선도 자, 상승 추세를 완만하게 유지 중에 있습니다. 결과론적으로 자, 뭔가요? 지금 구간, 자, 중기 상승 추세 유효한 구간이 맞고요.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이 과매수 구간에서 이 숨고르기 조정을 진행 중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자, 오늘 알테오젠 우리가 지금 이 신고가, 자, 50만 8천 원을 돌파하고 나서 이 조정이 왜 이렇게 길지? 자, 언제쯤 이 전고점을 돌파하려나? 자, 생각하시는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오늘 알테오젠 우리가 어떤 대응 전략을 구상해서 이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할 수 있을지 리스크와 대응 전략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정말 중요한 내용들 말씀드릴 테니까요. 자, 오늘 영상만큼은 끝까지 시청하셔서 자, 우리 주주분들 수익 극대화에 반드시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한 분이라도 더 제 영상을 보실 수 있다고 하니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자, 구독 함께 누르셔서 앞으로 저와 같이 이 수익 퀀텀 점프 동참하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우선 지금 수급 흐름부터 좀 말씀을 드리면 지금 알테오젠 이 거래량 그리고 거래 대금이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감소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자, 뭘 의미하는 건가요? 자, 주가가 굉장히 급등을 한 이후에 지금 자, 건전한 조정을 받고 있다라는 거거든요. 큰 이탈 없이 단순한 이 수급이 정체된 구간이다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되고요. 앞으로 알테오젠이 자, 오늘장부터 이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이 지지를 확인하기 위한 용도의 조정을 받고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제가 그동안 가지고 있던 이 알테오젠에 대한 개인적인 견해를 좀 우리 주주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자, 어떤 얘기냐면 우리가 세계적인 이 경제 대공황이 닥쳤을 때도 자, 살아남을 수 있는 섹터라고 하면 어떤 섹터가 있나요? 그러니까 이 경기 불황에도 흔들리지 않은 이 경기 방어 섹터죠. 우리가 소위 말해서 이제 경기 방어주라고 이제 표현을 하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자, 세 가지 섹터를 꼽을 수 있어요. 뭐 필수 소비재, 뭐 우리가 먹는 음식, 뭐 재료, 뭐 생활 필수품 생산하는 기업들. 그러니까 이 경기와 무관하게 이 먹고 마시는 건 줄일 수 없죠. 그렇기 때문에 매출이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례로 자, 우리가 2008년이죠. 2008년 이 금융위기 당시에도 자, 상대적으로 어땠어요? 굉장히 선방했던 섹터란 말이에요. 그리고 자, 두 번째 어떤 섹터죠? 자, 통신 섹터. 통신 섹터. 뭐 스마트폰 요금제 해지율도 낮고 자, 실적도 안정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자, 핸드폰 사용하지 않는 사람들 없죠. 그리고 저성장기 때도 이 꾸준한 현금 흐름이 이어져 왔고 지금까지도 이어진다는 게 굉장히 강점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섹터, 자, 뭐예요? 헬스케어 섹터입니다. 자, 건강 문제, 이 경기 불황과 무관하죠. 그러니까 이 병원, 그다음에 뭐 제약, 그다음에 의료기기 섹터는 자, 수요가 굉장히 꾸준하고요. 자, 특히 지금 전 세계적으로 고령화 사회이기 때문에 이 고령화 사회에서 구조적 성장 중이라는 걸 우리 주주분들 잘 아실 거예요. 자, 더군다나 이 대형 제약사들, 자, 어때요? 안정적인 매출을 기반으로 자, 위기가 발생을 했을 때 방어 역할을 확실하게 수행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지금 알테오젠이 어떤 섹터인가요? 자, 바이오 섹터죠. 이 바이오 섹터. 그럼 이 바이오 섹터가 지금 어디에 속해 있다고 볼 수 있어요? 헬스케어에 속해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 헬스케어 섹터로 지금 이 바이오 섹터가 편입이 되면서 자, 구조적인 수요가 지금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자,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 바이오 섹터가 기본적으로 자, 주주분들 어떤가요? 이 본질적으로 자, 질병 치료 수요와 지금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경기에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과거로 또 과거로 좀 돌아가 보면 자, 2001년도에 뭐가 있었어요? 닷컴 버블 사태 있었죠. 그리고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2008년 이 금융위기 때도요. 일부 이 바이오 인덱스는 이 시장 상황 대비해서 굉장히 강한 자, 이 퍼포먼스를 선보였단 말이에요. 굉장히 강한 이 퍼포먼스를 선보이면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 어때요? 알테오젠 이미 자, 안정적인 매출과 그리고 현금 흐름을 확보한 대형 제약사 수준이기 때문에 자, 경기 방어주 역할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결과적으로 알테오젠 절대 매도 고민해야 될 구간이 아니라 우리가 앞으로 어떠한 이 대응 전략을 구사해서 다시 한번 이 상승 파동을 경험해 보느냐인데, 자, 제가 차트를 보면서 대응 전략과 그리고 리스크 말씀드릴 거예요. 자, 보시면 지금 얼마 구간이에요? 46만 6천 원 구간인데, 자, 내가 좀 알테오젠 단기로 보고 있다라고 하시면요. 자, 우리가 어때요? 47만 원 구간, 자, 47만 원 구간 돌파했을 때, 자, 한 번쯤은 익절해 주시는 게 바람직합니다. 자, 특히나 지금 47만 8천 원, 48만 원 구간, 자, 주주분들 뭐예요? 자, 박스권인과 동시에 매물 소화 구간이기 때문에 단기 저항 굉장히 강합니다. 자, 47만 8천 원, 48만 원 구간 박스권인과 동시에 매물 소화 구간이다라는 거예요. 단기 저항 굉장히 강하다라는 걸 인지를 해주시고, 자, 그리고 만약에 우리가 46만 원 구간 이탈하게 되면 어때요? 이 5일선, 자, 주황색이죠. 5일선이 재돌파해 주는지 모니터링 하신 후에, 자, 그때 다시 한번 재매수가 바람직합니다. 자, 그리고 지금 내가 알테오젠을 좀 중기로 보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자, 지금 11선과 21선, 자, 11선 검은색이죠. 21선 노란색이요. 이 11선과 21선이 자, 캔들을 지지해 주는지 여부를 필수적으로 확인해 주셔야 되고요. 여기서 만에 하나 지금 11선이 자, 지지를 해주지 못한다라고 하면, 자, 이때 리스크 관리를 위해서 과감하게 비중을 좀 줄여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여기서 지금 재돌파할 수 있는 기준이라고 한다면, 자, 뭐가 있어요? 제가 47만 8천 원 구간, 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강한 매물대가 형성이 돼 있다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이 47만 8천 원 구간, 자, 돌파하게 되면 어때요? 다음 목표가, 자, 우리 50만 8천 원 전고점 돌파, 자, 목표가 설정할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신고가 경신할 가능성도 굉장히 높고요. 그래서 오늘 오전장 알테오젠 지금 어떤가요? 이 급등을 한 이후에 단기적인 지금 조정을 겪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까지는 자, 음봉을 보여주고 있지만 오늘 아래꼬리 형성하면서 지금 저점 이 방어력까지 확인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술적으로 우리가 분석을 해봤을 때, 자, 중기 상승 흐름 여전히 유효하고요. 단기적으로는 지금 눌림목 조정이 앞으로 지지를 받느냐 받지 못하느냐 여부가 관건이다 라고 인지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결국 지금 알테오젠 가장 중요한 건, 자, 주주분들 뭔가요? 앞으로 대응 전략, 자, 대응 전략 숙지했고요. 자, 그리고 앞으로 이 리스크 파악, 그리고 재료와 일정 파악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 정말 중요한 구간, 제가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그리고 적재적소의 타이밍 잡으실 수 있도록 저 김 대표 항상 주주분들과 뭐 하고 있다고요? 자, 동행하고 있습니다. 주주분들과 같이 동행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아직 입장해 계시지 않은 분들, 자, 어떻게 입장하시나요? 상단에 제 번호 올려놨습니다. 자, 010-2485번에 5434번. 자, 상단에 제 번호예요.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알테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자, 저에게 문자 두 자 전송해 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우리 정보 공유방 입장시켜 드리면서, 자, 지금까지 말씀드렸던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다시 한번 우리 정보 공유방에서 공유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타점 타이밍도 공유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어떻게 공유 드리나요? 자, 매수 얼마, 그리고 매도 얼마, 가격 안내를 드릴 거예요. 자, 타점 타이밍 가격 안내를 드릴 건데, 이 타점 타이밍 왜 중요하며 제가 왜 안내 드리려고 하나요? 자, 결국 주주분들, 구독자분들 가장 어려워하시는 거 이 타점 타이밍을 잡는 것일 거예요. 자, 내가 어느 저점에 매수해서 어느 고점에 매도를 해야 되는지 가장 어려워하고 계실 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 타점 타이밍 공유 드리겠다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자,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알테라고 문자 두 자, 자, 짤막하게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저에게 두 자 남겨놓으시면 제가 확인해서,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타점 타이밍까지, 자, 모두 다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분들 기회와 적재적소의 타이밍, 자, 잡으실 수 있도록 항상 저 김 대표 뭐 하고 있다고요? 주주분들과 구독자분들과 동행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정보 공유방, 자, 신속하게 입장하셔서 알테오젠 정말 손실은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 극대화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핸드폰으로 문자 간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 안내 드리면서, 자, 오늘 영상 종료할 건데요. 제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라는 글자가 보이실 거예요. 이 더보기 글자 누르시면 링크, 파란색 링크가 하나 나옵니다. 이 링크 클릭하시면 지금 제 번호죠. 010-2485번에 5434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문의 내용만 간편하게 알테라고 남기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래서 이 링크 어떻게 확인하시냐면요. 자, 보세요.
자, 앞전에 제가 촬영했던 영상이죠. 자, 촬영했던 영상 지금 하단에 보시면, 자, 매일매일 추천 종목, 종목 분석 자료 문자 신청하기, 자, 우측에 더보기 글자 말씀드렸던 더보기 글자 보이시죠? 자, 이 더보기 글자 누르시면, 자, 링크 클릭 시 바로 문자 전송 가능. 이 링크 클릭하시면 제 번호, 자, 010-2485번에 5434번 제 번호 자동으로 입력이 되어져 있고요. 자, 문의 내용만 알테라고 편하게 남기실 수 있는 방법입니다. 자, 보통 영상을 핸드폰으로 많이 시청을 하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알테오젠 정말 중요한 구간, 자, 대응 전략을 내가 좀 미리 선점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자, 링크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지금 주주분들께서 뭐 핸드폰이 아니시더라도 뭐 컴퓨터나 TV로 시청을 하시는 경우도 있을 텐데, 자, 내가 지금 TV나 컴퓨터로 시청을 하고 있다라고 하신다면, 자, 핸드폰 챙기셔서 링크 아래 링크 꼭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링크 아니더라도, 자, 문자 보내실 수 있어요. 자, 어떻게 보내실 수 있어요? 상단에 제 번호 010-2485번에 5434번, 자, 저에게 알테라고 문자 두 자 남겨놓으시면, 자, 대응 전략, 리스크 요인, 재료, 일정, 그리고 타점 타이밍까지 모두 우리 주주분들, 구독자분들께 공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문자 한 통 보내셔서 지금 알테오젠 정말 중요한 구간, 자, 손실 최소화하시고 반드시 수익 극대화 이뤄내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오늘 영상 내용도 유익하셨을 거라 보고요. 앞으로도 시장 유심히 관찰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